또 출근길에 또 영상을 키게 만드는데 어제서부터 어떤 영포티 아저씨 하나가 와가지고 남바 살 돈 없으면 화물차를 하지를 말래. 일 톤 차야? 일 톤 차들 무조건 다 개별 사서 시작하잖아. 오 톤 차 중형까지 그렇게 사서 시작하잖아. 대형차 중에서 남바 개별 다른 사람 얼마나 있을 것 같아? 대형차들 뭐 열이면은 뭐 여섯 일곱은 다 임대 남바 들고 있을 텐데. 그러니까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사람들이 지가 아는 거 하나 가지고서 씹으려. 딱 그 세대들이 그래. 영포티 똥팔육들. 내 그 세대들 싫어하는 이유가 그래서 싫은 거야. 지들만 존나 잘 갖고 맨 여자들 앞에선 서윗한 척하고 그 영포티 똥팔육 새끼들 맨날 댓글 다는 거 내가 몇 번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지랄을 하고 차단을 받고 하는데도 아주 끊임없이 나타나더라고 진짜. 아주. 영포티 똥팔육들 유튜브에서 아는 척은 하고 싶고 아주 맨 어디 여자 뭐 이런 데 가가지고는 아주 알방방구 척겨대기 바쁘고 참.
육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이 그렇게 씨발 거 남바도 없이 하는 사람이면은 네가 사가 그럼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네가 차고 남바 다 사가라고 그럼. 그렇게 해가지고 맨날 아는 소리나 하지나 말고 맨 깨어있는 척 정의로운 척 지들 맨 존나 잘난 척만 하지. 그렇게 씨발 거 남바 없이 하는 사람들 그러면은 다 씨발 없앨 거면은 임대남바들 다 그럼 갖다 조져놔야지. 우리 깨어있고 정의로우신 우리 이재명 총통님께서 아예 다 그러면은 지입제 폐지가 아니라 그냥 임대남바 다 갖다 소멸시켜가지고 그냥 개인 남바만 놔둬야겠네. 물류대란 뭐 안 봐도 뻔하지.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면서 그렇게 깨어있는 척들 좀 하지마 제발 좀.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똥팔육 영포티들아. 아휴.